굿모닝충청 독자 여러분, 그리고 550만 충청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1월 2일자로 편집국장을 맡게 된 김갑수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를 드리게 된 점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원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꼭 부탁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굿모닝 충청은 인터넷 신문입니다. 구독료를 받고 있는 종이신문과는 달리 광고 외에는 별다른 수익을 창출하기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굿모닝 충청은 이 같은 문제를 조금이나마 해결하기 위해 올해부터 편집국 후원 제도를 도입하고자 합니다. 매월 5,000원 이상 일정한 금액을 정해진 통장에 후원해 주시면 그것을 통해서 외부 전문 강사를 통한 교육과 분기별 기자상 수상 등에 사용하고자 합니다. 굿모닝 충청은 앞으로도 충청권의 이익을 가장 크게 대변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굿모닝 충청 편집국 후원 제도에 대한 독자 여러분과 550만 충청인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